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요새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코로나가 향후 어떤 추이를 보일지 저도 궁금하고, 저랑 공부하는 김성재 학생이랑 영국에 있는 이승주 박사님 도움을 받아서 또 호철이 도움을 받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 코로나 확진자 추이라는 걸 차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패턴매매 기법에서 강조하는 그런 십오, 삼십삼, 칠십오 이동평균선과 엠에이씨디인 오, 이십오를 함께 엑셀상에서 구성을 해서 현재 시점 삼월 이십팔일 시점에 코로나 확진자 추이 차트를 보면서 테슬라 차트와 유사한 점을 보여드리면서 앞으로 한국 그 코로나 확진자 추이가 어떻게 될지 한번 상식적인 면에서 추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천지가 발발했을 때 이 차트가 이렇게 팔백 명 이상까지 갔는데, 차트를 보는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헤드앤숄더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와서 왼쪽 어깨를 만들고 머리를 만들고 다시 내려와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쭉 수평선을 그으면 어떻게 되죠? 저항선이 됩니다. 헤드앤숄더랑 똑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저항선을 만들고 이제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않고 계속 확진자를 잘 조정을 해 오고 있다가 팔월 십오일 광화문 집회 때 이백 몇십 명을 기점으로 해서 며칠 전에 사백십일 명까지 확진자가 늘었습니다. 기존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패턴 매매에서도 쓰고 기술적 분석에서도 쓰는 방법이지만 여기에 전고점이 돌파되면 어떻게 되죠? 지지선이 되는 형태를 똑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확진자가 늘어나기 전부터 이미 조짐이 보여서 이 정도 때는 이평선 세 개가 어때요? 십오, 삼십삼, 칠십오 이평선 세 개가 모여서 패턴 일을 만들고 이미 올라갈 조짐을 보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광화문발 집회로 인해서 확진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고 이렇게 전고점이 돌파되면서 새로운 고점을 뚫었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패턴 일이 생기면 기본적으로 추세가 강하게 기존 방향대로 진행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테슬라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슬라 차트를 여러분께서 보시면, 자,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이 지점에서도 이중바닥이 보이고 이평선 지지가 보이고 패턴 삼이 보이면서 앞으로 향후 올라갈 거다. 이 이전에 또 여러분께서 보시는 지점이 똑같이 십오, 삼십삼, 칠십오 이평선이 수렴을 해서 상승 국면으로 올라가는 형태를 보고 계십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신고를 뚫으면서 기존 추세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끔찍하긴 한데요. 자, 다시 한번 또 보시면 이게 이제 작년 차트인데 올해도 보시면 여기서 며칠 전에 보여드렸듯이 이중바닥이 나오고 엠에이씨디가 패턴 삼을 만들면서 이평선 세 개가 다시 수렴을 해서 기존 전고점을 뚫고 상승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됐죠? 똑같습니다. 코로나 차트랑. 자, 전고점이 돌파되니까 뭐가 돼서 지지선이 됐나요? 이렇게 지지선이 돼서 올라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두 번째에서도 역시 전고점을 돌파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약간 끔찍한 생각이 들긴 하지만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전고점이 돌파되고 만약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테슬라처럼 이중바닥을 만들고 엠에이씨디가 조금 더 영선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상승 우회한다면 분명히 전고를 뚫고 올라갈 확률이 테슬라 차트처럼 확률적으로는 크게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 개개인도 이렇게 주식 차트에 의거해서 현재 기존 추세가 심상치 않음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각자 개인 위생 조심하셔서 당국에 맞추든지 아니면 개인의 생명이 소중하기 때문에 각자 조심해서 이 신고점을 뚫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노력을 많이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무증상 감염자도 많습니다. 아마도 이 기간 동안은 무증상 감염자가 모여서 광화문발로 인해서 한 군데 모였기 때문에 폭발적으로 감염이 확산되지 않았나 싶어서 무증상 감염자로 인한 이런 폭발적인 확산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가 되지만, 이 신고점을 뚫게 되면 조금 전에 보셨던 그런 차트 모양처럼 추세가 강하게 이어져 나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조심하셔서 행동 반경을 한 이, 삼 주 정도만이라도 줄여주시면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를 충실하게 지키게 된다면 이 추세가 강하게 확산되지 않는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주식 차트를 보면서 확진자 추이 차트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걸 보시면서 각자 사회적 거리두기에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